사무엘상 육 장 십삼 절부터 칠 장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 보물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큰 돌 위에 두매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블레셋 다섯 방백이 이것을 보고 그날에 에그론으로 돌아갔더라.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 제물로 드린 금 독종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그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드린 바 금쥐들은 견고한 성읍에서부터 시골의 마을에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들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성읍들의 수대로였더라. 그 돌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오만 칠십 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르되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를 우리에게서 누구에게로 올라가시게 할까 하고 전령들을 기럇 여아림 주민에게 보내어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옮겨가라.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아멘. 언약궤로 인해 블레셋이 사망의 환난을 당했습니다. 언약궤를 너희가 가지고 가라. 우리는 못 가지고 가겠다. 너희가 가지고 가라 하다가 결국 언약궤가 블레셋에 머문 지 칠 개월 만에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는 장면입니다.
여호와의 손의 엄중함을 경험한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우리가 어떻게 할꼬 묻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아주 재미있는 말을 합니다. 사무엘상 육 장 오 절 이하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의 독한 종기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쥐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 신께 영광을 돌리라. 그가 혹 그의 손을 너희와 너희의 신들과 너희 땅에서 가볍게 하실까 하노라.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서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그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신께 영광을 돌리라. 영광 카보드라는 단어입니다. 무겁다는 단어죠. 그러면 그의 손을 너희와 너희의 신들과 너희 땅에서 가볍게 하실까 하노라. 가볍다는 단어는 칼랄이라는 단어인데 카보드와 반대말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엄중한 손을 너희에게 가볍게 하실 것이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 라고 말합니다. 옛날 번역은 강팍하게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이 완악하게 하다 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는 단어 카바드입니다. 무겁다는 뜻이죠. 너희의 마음을 무겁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너희 마음과 너희 자신을 존중하지 말고 이스라엘의 신께 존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기리라고 하셨는데 이방인들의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 나름대로의 방식대로 하나님을 높일 방안을 마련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언약궤가 이스라엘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신 것이죠. 언약궤는 벧세메스에 도착합니다. 그런데 블레셋 내에서 일어났던 일이 똑같이 이스라엘 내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죽이셨는데 하나님께서 벧세메스 사람들을 쳐서 크게 살육하십니다. 블레셋 방백들의 애곡이 하늘에 사무쳤는데 이제 벧세메스 사람들이 애곡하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제발 이 궤를 좀 가지고 가라 그랬는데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 궤를 누구에게로 가시게 할꼬 하고 있습니다.
어쩌다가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벧세메스 사람들이 언약궤 뚜껑을 열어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볍게 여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던 그 언약궤도 아주 쉬운 물건이 되었습니다. 언약궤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언약궤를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 그들이 왜 블레셋에게 망하고 언약궤를 빼앗겼는지, 그리고 왜 다시 그 궤가 돌아오게 되었는지 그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들이 언약궤를 얼마나 경홀히 여겼던지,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을 얼마나 경멸했던지, 하나님을 블레셋이 믿는 다곤만도 못한 꼴로 만들었습니다. 블레셋이 다곤을 그런 식으로 대우하지 않았습니다. 머리와 손목이 잘려진 우상임에도 불구하고 그 머리와 손목이 놓여졌던 문지방도 거룩하다고 밟지 않았던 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거룩하게 취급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성경이 뭘 말씀하고 싶은지 아시겠습니까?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얻어맞고 이스라엘이 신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라고 말했던 블레셋보다도 더 못한 자기 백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갈 곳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가운데서 멸시와 천대를 받아서 거하실 곳이 없어서 나오셨는데 그렇다고 블레셋은 거할 만한 곳이 되었습니까? 안 되지요. 그래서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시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고 여전히 하나님께서 거하실 만한 처소가 없는 것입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말한 그대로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하나님의 임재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또다시 그 자리를 박차고 나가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또다시 이스라엘을 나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가운데 머물러 있기를 원하셨습니다. 한나에게 말씀하셨던 대로 메시아를 세우시고 그로 말미암아 자기 집을 세우셔서 그 집에 좌정하시기까지 이스라엘 가운데 머물기로 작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심에 있어서 이스라엘의 그 어떤 공로나 조건이 있었습니까? 결코 없습니다. 이방과 다를 것이 하나도 없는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오히려 그보다 못한 이스라엘이었다고요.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언약궤를 가져다가 아비나답의 집에 안치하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이 하나님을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게 하시는 원인이나 조건이었습니까? 그들은 단지 궤를 구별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누가 서리요? 설 사람이 없습니다. 자꾸 죽어나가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그들과 분리시켜 둔 것입니다. 또 아무나 접근하지 못하도록 그의 아들을 시켜 지킨 것입니다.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하나님이 거하실 만한 처소를 마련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기에 거하실 만한 조건이 충족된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다윗이 왕궁에 살면서 하나님의 궤가 휘장 가운데 있는 것이 마음이 안 좋았지요. 그래서 성전을 짓고 싶습니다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오히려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지어 주겠다라고 하셨습니다. 누가 누구를 위해서 집을 짓는다는 말입니까? 다윗이 성전을 세우니까 하나님이 거기 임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다윗의 집을 선택하시고 그곳에 거하시기를 기뻐하셨기 때문에 그곳이 하나님의 거처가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으로 인해서 아비나답의 집은 다윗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가기까지 하나님의 임시 거처가 된 것입니다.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일이 무엇으로 가능해졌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거하실 만한 처소가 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뭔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돕거나 그것에 힘을 썼기 때문입니까? 우리가 어떤 조건으로서 하나님을 만족시켰기 때문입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시는 데 있어 이스라엘에게 어떤 이유나 조건이 없었듯이 우리에게도 그 어떤 조건이나 이유가 없습니다. 임마누엘의 유일한 근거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롭고 자비로운 선택에 달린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사실을 확실히 믿으십니까? 우리는 이 믿음이 있는지 우리 자신을 시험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간혹 믿는 사람들 가운데 못난 사람들을 보거나 죄를 범하거나 실패한 사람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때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저럴 수가 있나? 그러니까 저렇지. 이 불쌍한 것들. 우리는 속으로 그들과 다른 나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내가 저들보다는 더 옳고 바르다는 것을 찾아내어서 자위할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우월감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오늘 벧세메스 사람들이 한 일을 보고 바로 그 생각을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세상과 조금도 다를 바가 없는 내 자신은 왜 보지 못하는 것일까요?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다른 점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선택했다는 사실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마치 나에게 하나님을 만족시킬 만한 어떤 조건이 있기 때문에 임마누엘이 가능한 것처럼 착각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마치 나는 그런 은혜와 구원을 얻을 만한 자격이 있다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못난 사람을 보거나 실패한 사람을 보거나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을 볼 때에 우리가 가져야 할 생각이 무엇입니까? 내가 훨씬 더 악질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먼저 구원하셨구나. 나의 모습이 바로 저 모습이구나. 당연히 우리 마음에 이러한 생각이 있어야 하는데 죄인의 본성상 우리는 그 생각이 익숙하지 않습니다. 자꾸만 내 안에 어떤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안에 어떤 조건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자꾸만 그 조건과 이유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만이 유일한 이유가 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찾아오심에 대한 항복입니다. 우리의 못난 이 자리까지 찾아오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사랑에 대한 감사요 감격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의 유일한 자랑입니다. 십자가만이 우리의 유일한 자랑인 것입니다. 이 항복과 감격과 자랑이 있는 하루이기를 빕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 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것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